행하게 되죠. 사사기에 반복되는 어, 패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죠. 그 심판은 외부의 적 혹은 내부의 분열, 내부의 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심판을 당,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그 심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게 되죠. 회개를 하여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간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사를 통하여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이 패턴이 네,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사기는 우리의 이 땅에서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이 반복되는 것처럼 이 땅에 사는 모든 어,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반복되는 패턴의 어, 하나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목전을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나님 앞에 어, 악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 손에 넘겨주셨다. 즉 심판을 내리시는데 블레셋 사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했다. 원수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늘 배우고 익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은 우리의 원수까지도 우리의 친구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섬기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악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친구도 우리의 원수가 되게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 내 주변에, 내 주변에 갑자기 친하던 친구가 나를 미워하거나 나로 하여금 근심 걱정을 끼치게 한다면 그것은 그 친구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저놈이 저럴 수 있습니까? 그냥 어디 가서 날벼락 맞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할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도대체 하나님 앞에 무엇을 또 잘못했길래 내 친구가 등을 돌린지 먼저 내 자신의 죄에 대해서 살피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우리가 삶의 중요한 적용과 습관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또한 우리가 삶에서 우리의 적이 있다면, 나에게 원수가 생긴다면 그 원수를 위해서 우리가 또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원수도 우리에게 친구로 삼아 주신다라는 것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블레셋 <clears throat> 민족에게 이스라엘을 맡기시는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 중에 단지파의 마노아라 이름하는 사람이 그 아내가 임신을 하지 못하여서 아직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그 마노아의 여자에게, 아내에게 어, 나타나서 그 아내에게 내가 출산하지 못하지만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 낳을 것이다. 그런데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때까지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라고, 어, 여호와의 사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clears throat> 아들을 임신하게 될 아내에게, 즉 아이의 엄마 될 여인에게, 어, 부정한 것들을 멀리하고 경건하고 성결한 삶을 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예, 여기서 오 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이 여인에게 말씀하는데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들을 낳는데 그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이 여호와의 사자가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두 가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번 합니다. 나실인.
나실인.
예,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사람이 나실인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라는, 그가 사사일 것이라는, 구원자가 되어 사사가 되는 그런 아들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실인과 사사라는 두 가지의 임무에 그의 신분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육 절에 보면은 이 마노아의 아내가 그때 여인 혼자서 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기 때문에 어, 아직 듣지 못한 남편에게 가서 어, 그 사람이 어떻게 이 사람이 나타나서 자신에게 이런 이런 얘기를 했는지 다시 한 번 더 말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예. 자, <clears throat> 이 출생할 아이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강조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다시 한 번 더 이 아이가 어떻게 그의 마지막 죽는 날까지 이 아이가 어떻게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앞으로 이제 장차 태어나게 될 아기의 이름은 이제 삼손이라고 칭하게 되는데, 바로 삼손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드려진 자의 삶을 살게 되고 그가 마지막 죽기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에 보면은 이 마노아가 함께 옆에 있어 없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한 번 더 우리 앞에 오셔서 우리가 그 아이를, 이 귀한 하나님의 큰 일을 하게 될 이 아이를 우리가 어떻게 가르치고 그 아이를 교육하고 양육할지 가르쳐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소원을 다시 들으시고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마노아가 다, 여인이 이 마노아를 급히 불러서 그 사자 앞에 당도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어, 마노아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한 번 더 포도주의 소산을 먹지 말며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근데 여기서 십오 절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내 염소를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보세요. 우리가 늘 <clears throat> 우상숭배에 대해서 늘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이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도 지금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서 그가 아주 특별한 존재인 것을 그들이 눈치채고 그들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 당시 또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떠나 있었는가, 신앙적으로 그들이 얼마나 이탈을 해 있었는지 알 수 있는 것, 것들이 바로 이런 장면들이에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이 여호와의 사자 앞에서 제사를 드리고 그를 섬기려고, 즉 신적으로 추앙을 하려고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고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사사기 시대 때 얼마나 이 사사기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멀리 신앙적으로 멀리 떨어 떠나 있었는가를 이런 장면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사자는 오직 영광을 받으실, 제사를 받으실, 예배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행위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에요. 그리고 모든 피조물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입니다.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그 예배 받으실 분은, 오직 찬양 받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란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따라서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뜻이 뭡니까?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할렐루야 하는 것이죠. 그때 성도들이 뭐라고 합니까? 따라서 합니다. 아멘. 예, 그 오직 하나님만 송축하겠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이에요.
아멘.
그래서 목사가 할렐루야 하면 성도들이 아멘 하잖아요. 어, 그것은 그저 어, 앞에서 신나게 할렐루야라고 외쳤으니까 아멘 하고 장단을 맞추는 게 아니라 오직 여호와만을 송축하십시다. 오직 여호와께만 예배를 드립시다 라고 외칠 때에 성도들이 아, 그러게, 네, 그렇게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겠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이고 결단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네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마노아가 이 여호와의 사자의 이름을 묻게 됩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내 이름은 기묘자라. 성경에서 기묘자라, 모사라 라고 어, 기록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 여호와의 사자는 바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성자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네, 이제 마노아가 그의 아내가 마노아와 그 아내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정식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어, 예배 제사를 드릴 때에 하늘로부터 어, 불꽃이 그 제단에 내려와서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직접 받으시고 그 받으시는 불꽃 가운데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 불꽃과 더불어서 하늘로 올려졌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께서 왜 사사기 가운데서 삼손에 대해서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많은 양을 이렇게 투자해서 기록하고 있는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첫째는 삼손의 신분입니다. 그는 사사이면서 나실인으로 태어났죠. 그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위하여서 모든 게 드려지고 하나님께 모든 걸 바침받은 나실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이런 사사 삼손의 삶은 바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실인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마노아의 아내가, 즉 삼손의 어머니가 삼손을 위해서 정결하게 독주를 마시지 않고 성결하게 몸을 간수해야 했던 것처럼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이 땅에 태어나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와 같은 모습을 보이는 것이 바로 삼손의 출생, 출산하는 사건의 비밀이죠. 그렇게 동정녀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냄과 동시에 또한 삼손의 삶과 같이 그는 죽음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된 나실인으로 살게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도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이 땅에 정말로 어, 죄 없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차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바쳐지는 삶을 드린 것처럼 삼손도 그렇게 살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불꽃에 휩싸여 올라갔듯이 주님의, 예수님의 그런 이 땅에서의 모든 희생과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고 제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지 않게 되죠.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를 본 어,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이제 우리 하나님을 보았으니 죽게 될 것이다 라고 걱정을 하게 되는데, 어, 여호와의 아니, 마노아가 그 걱정을 하게 될 때에 여, 그 마노아의 아내가 마노아에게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보아서 죽을 운명이었다면, 죽을 거였다면 하나님이 진작에 우리 죽였을 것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라고 어, 남편 마노아에게 오히려 그 아내가 어, 신앙의 그런 견, 견고히 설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할 것을 권고해 주죠. 자, <clears throat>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드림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중한지 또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겠습니다. 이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네. 이거는 뭐 우리가 성경 말씀하고는 다른 거지만 우리가 하나 삶의 지혜로 활용을 한다면 자세히 보시면 그의 이름 삼손이라 했는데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복을 주시더니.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자라, 자라는 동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늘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잘 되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고액가에 뭐 얼마나 뭐 자녀들에게 아파트 한 채씩 뭐 큰 뭐 아파트 한 채씩 물려주는 거, 그걸로 인해서 자녀들이 잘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잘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자녀를 위해서 꼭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이제 삼손이 하나님의 영이 누구예요? 성령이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가 이제 본격적으로 성장하며 이제 자라게 되는 부분을 이제 나타내 주는데, 바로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어, 금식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세례를 받으시고 금식하시고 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공생애를 시작하셨잖아요. 그렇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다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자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서 그 사역을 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교회 내에서 우리의 힘으로, 뭐 우리의 재력으로, 우리의 건강한 뭐 육체적인 이런, 혹은 우리의 뭐 어떤 사회적인 학력이나 뭐 이런 걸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의 사역을 감당하길 힘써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삼손 사사에 대해서 그가 태어날 때 중요한 것은 나실인으로 태어났다. 그리고 그가 사사로서 일평생 하나님 앞에 그의 삶을 온전히 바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과 같은, 그림자와 같은 그런 예언과 같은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지, 우리 자신들도 우리, 우리들도 이 땅에 나실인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께 거듭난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어, 그러한 삼손과 같은 그런 또한 삶을 살기를 우리가 힘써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